요즘 인터넷 쇼핑몰 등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라이브 커머스가 인기가 많습니다. 이에 중소벤처기업부도 소상공인을 돕는다는 취지로 라이브 커머스로 중소업체 제품을 팔고 있는데, 물건을 한 개도 못 파는 경우가 수두룩하다고 합니다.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를 지원하려는 목적으로 운영하는 라이브커머스 사업은 중기부가 운영하는 가치삽시다 플랫폼과 민간 채널 플랫폼에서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관련 예산은 작년보다 2배 넘게 늘었는데도 판매 실적은 너무 저조해서 혈세 낭비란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민간 온라인 플랫폼과 중소벤처기업부가 만든 온라인 쇼핑몰 가치삽시다에서 동일 제품을 판매했는데, 민간 채널에서 1억 원 가까이 팔릴 동안 가치삽시다에서는 단 한 개도 팔지 못했습니다. 연간 400회가량 잡힌 라이브 커머스에 편성된 예산만 58억 원. 지난해보다 예산은 2배 이상으로 뛰었지만 실적은 참담합니다. 물건을 하나도 못 판 매출 제로 상품은 115개로 2배 가까이 늘었고, 민간 채널과의 매출 실적 격차도 78배로 더 벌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김정재 의원은 소상공인에게 도움도 주지 못하는 가치삽시다는 전시행정의 대표적인 사례라며 혈세 낭비를 방지하기 위해 민간이 잘할 수 있는 영역은 민간에 맡겨 효율적인 예산 집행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가치삽시다에 입점한 소상공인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고 합니다. 중기부는 가치삽시다 판매 실적이 저조해 플랫폼 개편 방안을 추진 중이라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전세현이었습니다.